환자분들께 적극적으로 권해드리는 운동은 4가지 정도인데 10분 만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강남 나누리병원 관절센터 문성철 부원장입니다.
강남나누리병원 척추센터 이준형 부장입니다. 오늘은 정말 그 유병률이 많은 것 같은데 우리나라 분들이 진짜 많이 갖고 있는 그 round shoulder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원장님 모셨습니다. round shoulder라고 많이 하는데 그거의 정확한 그 의학적인 정의가 어떻게 될까요?
Round shoulder는 말 그대로 어깨가 앞으로 말렸다. 그래서 굽었다. 그러다 보니까 목도 굽고 등도 굽고 이런 여러 가지 변화를 생기는 것을 round shoulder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세 가지가 정말 세트인 것 같아요. 어깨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고 등도 후만이 생기고 이제 목도 이렇게 거북목이 생기고 이 세 가지가 이제 세트인 것 같은데,
Round shoulder는 관절에도 이제 영향을 많이 미치는데 특히 이제 어깨 관절, 어깨가 앞쪽으로 이렇게 쏠리게 되면서 충돌 증후군이라는 질환이 잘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어깨 이제 위에 있는 뼈를 견봉이라고 하고 아래에 있는 상완골이 이렇게 돌아가게 되는데 이제 각도가 이렇게 앞으로 쏠리게 되면서 충돌이 생기게 되고 어깨 관절에 어떤 퇴행성 변화를 더 가속화시킬 수 있는 치료를 해야 되는 질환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round shoulder의 원인이 우리가 책을 보거나 컴퓨터를 보거나 핸드폰 같은 거 많이 하면서 경추가 앞으로 이렇게 숙으면서 머리가 이렇게 앞으로 나오면서 그러면서 이제 round shoulder가 같이 생긴다고 되어 있어요.
그럼 round shoulder는 젊은 사람들한테 많겠네요.
젊은 분들이 정말 많죠. 요즘은 그 핸드폰이 다들 이렇게 갖고 계시니까 어렸을 때부터 초등학교 때부터 이렇게 계속 보고, 또 우리나라는 공부를 또 많이 해야 되잖아요. 공부 많이 안 하셨어요? 어깨 보니까 많이 안 하신 것 같은데?
많이 안 했어요. 네, 많이 안 했어요. 운이 좋아서.
아, 그래요?
<laughs>
보통은 이제 책도 많이 보고 하니까 이게 다 이렇게 생기잖아요. 없는 분들이 없는 것 같아요.
예.
이렇게 round shoulder는 어떻게 진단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냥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이게 진단이 되는 건가?
그렇죠. 가장 기본적인 거는 거울을 어느덧 봤는데 옆에서 딱 봤더니 어깨가 앞으로 나와 있네? 이러면 이제 쉽게 또 생각을 할 수가 있고, 두 번째는 정상인들은 팔이 이렇게 일자로 돼야 되는데 round shoulder가 되게 되면 내회전되면서 손바닥이 뒤를 향하고 손등이 앞에서 보이는 그런 상태가 있으면 round shoulder라고 좀 추측을 해볼 수 있겠습니다.
제가 생각할 때는 이 round shoulder는 쉴 때는 누구나 이렇게 좀 생길 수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게 이제 그 병적인 상태는 아닌 것 같고, 걸어 다닌다거나 일을 하고 있는데도 어떤 활동을 하고 있는데도 자꾸 이렇게 등이 굽어 있고 목도 이렇게 자꾸 앞으로 나오고 이렇게 굽는 현상이 생기는 거를 round shoulder라고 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예. 어깨가 어느 정도 나왔을 때를 round shoulder라고 해야 되나요?
논문을 보면 쇄골과 이 견갑근과 이 각도를 재기도 합니다.
네.
몇 도 안쪽에서 이제 round shoulder라는 그런 연구도 있는데, 우리가 이렇게 눈으로 봤을 때 자꾸 이렇게 어깨가 앞으로 나오고 평소에도 자꾸 이렇게 굽는 현상이 있으면 round shoulder라고 이제 생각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좀 이렇게 굽어있고 한다고 크게 큰 병이 될까요, 근데?
Round shoulder는 사실은 우리가 뭐 약 먹고 뭐 치료해야 되는 질병은 아니고, 이 round shoulder로 인해서 나중에 어떤 퇴행성 변화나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그것을 막기 위해서 환자분들을 치료를 하고 좋아질 수 있게 저희가 해드리는 겁니다.
이게 왜 문제가 되냐면은 우리 관절이라든지 척추라든지 이런 것들이 하중을 받아주는 역할을 해주는데 그것에 이제 장애가 생겨서 생기거든요. 그래서 round shoulder도 문제가 될 수 있는 원인이 몸에 체중을 분산시켜 주지를 못하고 이렇게 자세가 이렇게 굽어버리고 어깨가 자꾸 나오면 근육의 밸런스가 무너지면서 평소와 다른 추가적인 압력이 관절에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문제가 많이 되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대부분 업무가 이렇게 앉아서 하고 운전도 앉아서 하게 되고 앉아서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이렇게 등이 굽는 게 너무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이거를 어떻게 이렇게 교정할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요?
환자분들이 자기가 round shoulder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 일상생활이나 일을 할 때 어깨가 이제 말리지 않도록 이렇게 계속 신경을 쓰면서 자각하고 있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적절한 이제 운동을 선택을 해가지고 하게 되면은 많이 교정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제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적극적으로 권해드리는 운동은 4가지 정도인데 10분 만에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그래요? 10분 만에 좋아지는 법 좀 그럼 알려주세요.
첫 번째는 이제 아주 가벼운 스트레칭입니다. 어깨를 이렇게 돌려주는 스트레칭. 그 다음에 앞으로도 돌려주고 뒤로도 돌려주고, 아주 가볍지만 도움이 된다고 되어 있고, 두 번째는 팔꿈치를 벌리는 운동인데 상완을 이렇게 고정시킨 상태에서 딱 붙여놓고 팔꿈치를 외회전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뒤쪽에 견갑골 사이가 당기는 느낌이 있을 때까지 스트레칭을 또 해주시면 되고, 세 번째는 그 다음에 이제 만세, 팔을 이렇게 들어주는 건데 팔을 이렇게 들어주고 주먹을 쥔 상태에서 약간 뒤쪽으로 팔꿈치를 이렇게 내려주면서 견갑골의 근육들이 수축이 되고 신전이 되는 느낌을 받으면서 스트레칭을 해주면 상당히 도움이 된다고 얘기를 환자분들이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이제 날개뼈를 뒤로 이렇게 신전시켜주는 스트레칭. 네 가지 운동을 저는 주로 진료실에서 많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척추 전문이다 보니까 이 어깨보다는 이제 척추를 좀 신경을 많이 쓰는데, 어렸을 때 서울 구경이라고 이렇게 목을 쭉 빼주는 그런 것들 많이 해보셨죠? 저는 이게 혼자 이제 그거를 하는데 이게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해요. 목이 쭉 빠지는 운동을 이렇게 좀 하면은 뭔가 좀 키도 좀 크는 느낌이 좀 들죠. 그러면서 이제 척추가 어깨가 이제 저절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자리를 잡는, 최대한 이제 좀 이렇게 몸을 피려고 하는 그런 운동을 좀 권유해 드리고요. 다른 운동은 척추는 항상 이제 뭐 비슷비슷한데 교과서적으로 좋다는 운동이 신전 운동입니다. 신전. 너무 많이 젖히게 되면 또 이런 것들도 척추에 어떤 자극을 줄 수 있으니까 손을 깍지를 끼고 목을 좀 이렇게 받치고 그 뒤로 좀 이렇게 지긋하게 이제 목을 자꾸 뒤로 펴주는 운동을 하는 겁니다. 척추를 이렇게 꼿꼿이 유지를 하면서 쭉 이렇게 뒤로 펴주는 운동을 하는 것들이 round shoulder에도 좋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Round shoulder는 심각한 어떤 질병이나 이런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어떤 가벼운 자세 변화나 스트레칭 운동이나 그런 것들로 충분히 교정이 가능하고 병원에서만 치료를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적극적인 스트레칭 운동과 자세 교정을 집에서 이렇게 해주셔도 교정이 될 수 있는 질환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허리가 아플 땐 나누리병원, 무릎이 아플 때도 나누리병원. 나누리와 함께 당신의 건강을.